자, 모인 건 7시 30분인데 8시 3분에 녹화하는 SEB 아주 좋아요.
Good.
난 이거 적어야겠다.
못 그리면 이건 진짜 안 된다.
나도 이거 못 그리면 사람 아니야?
네?
야, 이거 뭐 어떻게 그리지?
야!
아, 이거구나.
나 못 이긴다 진짜.
피카소는 무슨.
어, 모르겠다.
야, 이제 시간 없다, 얘들아. <laughs>
아,
아이 누구야 이거.
뭐야,
어? 뭔가 이상한데요?
언더.
와우.
야, 나 이거
야, 이씨.
어? 이게 뭐야?
야, 야,
야, 근데
건 당신입니다.
이거 내 자, 일단 나부터 할게.
아,
나부터. 내가 정한 주제는 스파이더맨.
주제 뭐야? 아!
아,
기원이.
야, 잘 그린 애가 이거네.
야,
개잘
야, 뭐야.
어, 아, 잘 그렸다.
개잘 그려, 뭐야.
이렇게 했어?
윤석이는? <laughs> 나 본 거 같아.
아,
생긴 거.
아니 이거 러버덕이 아니잖아 이거는.
진짜 대단한 주제를 가지고 왔어.
야,
오,
와, 벌써,
미안해, 얘들아.
야, 개빠르다.
벌써.
아, 그냥 아무 주제나 그리는 거구나.
아, 그냥 그려야 되는 거야?
처음부터 그리면서 시작하는 거야.
오케이.
어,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저건 뭐야?
아, 이거.
어, 몰라.
Oh, I've been married a long time ago. Where do you come from? What year to go? What do you come from?
두 명, 두 명 진짜 좀 잘.
Bacolado.